음, 지금 여기 있는 코드는 여기서 가져온 코드야. 이 코드가 보여주는 것은 뭘 보여주냐면은 음, 어디 갔노? 아, 이 코드가 보여줄 것은 Result result를 보여주는 예제 코드야. Main에서는 function call을 한번 했는데 이 오피라는 function에서 어, 어떤 function을 call을 하고 return 값을 매치로 확인하는 작업, 또 function call을 또 한 번 하고 또 return 값을 확인하고 function call을 또 하고 return 값을 확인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sqrt, 어, natural log 그리고 divide 이 세 개의 함수를 사용을 하고 있어. 에, 모듈의 checked라는 모듈 안에서 enum 타입을 하나 정의를 하고 이건 어떤 에러의 종류를 설명하는 enum 타입을 하나 만들고 math result, math result에서 result 타입을 어, type aliasing 타입의 새 이름을 주고 return 값으로 어, 모든 함수에서 사용하는 모습, 일관되게 하나의 타입을 math function에서 사용하는 모습. 그래서 뭔가 이 function에서 에러가 났을 때 어떤 에러가 났는가 그 에러의 종류를 이렇게 여기서 표현을 해주고 있는데 이 표현 이 표현력은 어디서 오는가? Enum 타입에서 온다. 그리고 에러가 없을 경우에는 원래 하려고 했던 operation을 수행하고 오케이에 담아서 return한다. 여기서도 에러가 났을 경우에 에러, 이것이 에러다라는 정보를 주고 에러의 종류, 아, 무슨 에러냐, 어떤 에러냐, 왜 에러가 났냐 이런 것을 설명하는 어, 정보를 주고 이것이 에러다라고 정보를 주고, 에러가 아닐 경우에는 operation을 하고 이것은 에러가 아니다 라는 정보를 주고, 여기서도 마찬가지 에러가 났을 경우 에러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에러가 없을 경우 operation을 수행하고 이건 에러가 아니고 실제로 아, operation의 결과값이다라는 정보를 주는 이런 모습. 이 함수를 만들고 사용하는데 사용한 타입이 result야. Result. Result. Result는 지금 여기서 타입을 두 개를 주고 있어. Operation이 종료됐을 경우 사용할 타입, 그리고 에러의 종류를 설명하는 타입, 두 가지 타입을 주고 있다. Result. Result는 generic으로 선언이 되어 있고 T와 E, 즉 타입과 에러를 표시하는 enum 타입이다. OK element가 있고 error element가 있다. Error는 E 타입이고 오케이는 T 타입이다. 그래서 result는 두 개의 타입을 가지고 있는 enum 타입이다. Result에 대해서 알아봤고, 앞에서 봤던 예, result는 앞에서 봤던 옵션하고 개념적으로 살짝 헷갈릴 수가 있는데 이 옵션 타입은 generic에서 T 하나밖에 없다. T 하나밖에 없다는 거. Result는 두 개, T와 E 두 개가 있는데 여기선 T 하나밖에 없고, 이 None은 타입을 가지지 않고 some만 T 타입을 가진다. 이 차이가 있다. 따라서 옵션하고 에, result는 완전히 다른 타입이고 용도도 다르고 에, 사용 방법도 다르고 사용 목적도 다르다는 사실. 그래서 result와 옵션을 어, 헷갈리지 않기를 바라고, 여기서는 operation을 할 때 에러가 나면 패닉을 호출했는데 아, 패닉을 호출하면 아, 어떤 왜 에러가 난지, 어떤 에러가 나는지 negative square root라는 에러가 났다. 이렇게 그냥 옵션을 쓰면 None, None만 return이 돼서 에러가 났다라는 정보는 주되 어떤 에러인지에 대한 정보는 없지만 result는 에러가 어떤 에러인지에 대한 정보를 준다는 점.
그것이 이 result의 용도이고 result의 사용 목적이고 어, 두 개의 generic 타입을 사용한다.